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426장입니다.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맘을 흰 눈보다 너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이 눈보다 너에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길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비싸오니 이 눈보다 너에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그 은혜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시며 자녀로서 그 나라를 바라보며 또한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십자가 사랑, 보혈의 은혜를 힘입어 우리 주님을 높이며 우리 주님을 찬미하며 우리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오니 주님, 우리들의 마음과 뜻과 모든 것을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날마다 더욱더 주님을 송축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을 주께 올려드리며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는 모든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들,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이미 알고 계시오니 간절히 부르짖는 모든 백성들에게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아버지의 놀라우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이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에베소 성도들을 향해 위하여 행하신 일들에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더욱 풍성하게 공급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 간구하는 바는 바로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심으로 하나님을 알고 마음의 눈을 밝히심으로 그 부르심의 소망을 알고 성도에게 주시는 그 기업의 풍성함을 알며 믿는 자에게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아는 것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계시로 말미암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계시가 없다면 성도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분이 누구신지 알 수 없습니다. 이것은 8절에서 말씀하신 지혜와 총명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주께서 주신 지혜로 우리는 그분을 믿은 것입니다. 또한 말씀을 통해 계속해서 우리는 그분을 알아갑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하심, 신자의 인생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모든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에 대해 우리가 아는 것이 1이었다면 하나님을 알게 된 그 시작부터 더 깊이 주님을 알게 되는 모든 믿음의 그 성숙되는 과정 중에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심을 통해 우리는 더욱더 그분을 알고 그분의 뜻을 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알고 깨달아가는 모든 과정의 주체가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알고 우리가 깨닫는 것이지만 그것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베푸신 주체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주님 안에서 더욱더 성장해 가기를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은 바로 주의 부르심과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우리에게 주신 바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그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 인터뷰를 보았던 기억이 나는데요. 소망 없이 살아가던 중국에 있는 한 탈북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됨으로 소망을 얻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전에 그의 삶은 그저 하루하루를 죽지 못해 살아갔지만 이제 그의 삶은 아버지의 나라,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의 그 나라를 알고 믿게 되므로 그 나라를 기대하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넘치는 소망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을 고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죽음입니다. 그 누구도 죽음이라는 것을 이길 수가 없고 죽음에 대해서 저항할 수도 없습니다. 중국을 최초로 통일한 진시황은 죽음이 싫어서 죽지 않으려고 불로불사의 약으로 여긴 수은을 먹고 또 먹는 것뿐만 아니라 몸에 바르고 결국은 수은 중독에 의해 죽게 됩니다. 그가 맞닥뜨리고 싶지 않았던 죽음이라는 것을 결국엔 맞닥뜨리게 된 것이죠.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들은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안에서 그 나라를 기업으로 받은 자들입니다. 사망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그 능력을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보았고 또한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죽음 뒤에 오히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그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것을 더욱 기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이 땅에서 만물의 주이시며 구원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히려 승리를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 오는 세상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교회의 머리이시며 우리는 그의 몸된 교회로서 오늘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주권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또한 우리의 기도가 조금 더 한층 성숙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았던 그 기도의 장면 다시 한번 보면요. 16절에서부터요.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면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17절에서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18절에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19절에요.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우리 삶의 앞에 놓여진 당장 눈앞에 해결되어져야 될 어떤 일들이나 어떤 필요, 어떤 우리들의 만족을 채우는 그것을 위해서 간구하는 것보다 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계시, 이것보다 더 높은, 이것보다 더 고귀한 지혜와 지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마음의 눈이 밝혀짐으로 인해서 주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뜻을 알고 그 기업의 풍성함, 그 천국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나라의 그 아름다우심을 성도들이 알기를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도 이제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어서 땅의 것을 구하고 땅의 만족을 누리는 것이만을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것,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 그것을 우리가 같이 바라보면서 어떤 그것을 향해 우리가 나아가게 해달라는 그 기도가 우리 가운데서 더욱더 넘쳐야 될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함 속에 주님의 그 능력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누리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의 통치 아래 오늘도 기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주의 백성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주권, 주님의 통치가 우리에게 있음을, 또한 온 세상 가운데 있음을 알게 하시고, 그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향하여 내 것이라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으며 기뻐하며 주님을 따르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인생의 모든 길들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뜻 안에서 기뻐하며 매일 믿음으로 걸어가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주께서 인도하심 속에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의 능력을 누리며 나아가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